오늘은 연중 23주일 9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일독서는 골로새서 2장 6절에서 15절, 시편 8편, 복음서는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19절, 지영철 야고보 교우 가정을 위한 기도 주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의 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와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시편 8편입니다. 하느님 우리의 주여, 주님의 이름 온 세상에 어찌 이리 크십니까? 주님의 영광 기리는 노래 하늘 높이 퍼집니다. 어린이 젖먹이들도 노래합니다. 이로써 원수들과 반역자들을 꺾으시고 당신께 맞서는 자들을 무섭게 하셨습니다. 당신의 작품 손수 만드신 저 하늘과 달아놓으신 달과 별들을 우러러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생각해 주시며 사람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보살펴 주십니까?
그를 하느님 다음 가는 자리에 앉히시고 존귀와 영광의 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손수 만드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발 밑에 거느리게 하셨습니다. 크고 작은 온갖 가축과 들에서 뛰노는 짐승들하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 물길 따라 두루 다니는 물고기들을 통틀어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하느님 우리의 주여, 주님의 이름 온 세상에 어찌 이리 크십니까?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1독서는 골로새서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를 주님으로 받아들였으니 그분을 모시고 살아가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뿌리를 박고 그 터 위에 굳건히 서서 가르침을 받은 대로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여 넘치는 감사를 하느님께 드리십시오. 여러분은 헛된 철학의 속임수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그것은 세속의 원리를 기초로 인간이 만들어서 전해준 것이지 그리스도를 기초로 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인성 안에는 하나님의 완전한 신성이 깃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됨으로써 완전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스도는 하늘의 어떤 권세나 세력보다 더 높은 분이십니다. 여러분은 세속적인 육체를 벗어버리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형식이 아닌 진정한 할례, 곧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할례, 곧 세례를 받음으로써 그리스도와 함께 묻혔고 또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잘못을 저질렀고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으로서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이었으나 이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려주시고 우리의 잘못을 모두 용서해 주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달갑지 않은 조항들이 들어있는 우리의 빚 문서를 무효화하시고 그것을 십자가에 못 박아 없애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로 권세와 세력의 천신들을 사로잡아 그 무장을 해제시키시고 그들을 구경거리로 삼아 끌고 개선의 행진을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내 영혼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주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때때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를 붙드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는 성 루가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그 무렵에 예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에 들어가 밤을 새우시며 하느님께 기도하셨다. 날이 밝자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그 중에서 12를 뽑아 사도로 삼으셨다. 12 사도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아, 야고보와 요한, 필립보와 바르톨로메오, 마테오와 토마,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혁명당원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그리고 후에 배반자가 된 가리옷 사람 유다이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와 평지 이르러 보니 거기에 많은 제자들과 함께 유다 각 지방과 예루살렘과 해안 지방인 띠로와 시돈에서 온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었다. 그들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도 고치려고 온 사람들이었다. 그 중에는 더러운 악령에 걸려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었는데 예수께서는 그들도 고쳐주셨다. 이렇게 예수에게서 기적의 힘이 나와 누구든지 다 낫는 것을 보고는 모든 사람이 저마다 예수를 만지려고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일을 앞두고 홀로 기도하러 산으로 가셔서 밤이 새도록 하느님께 기도하셨습니다. 당신은 중요한 일을 앞두고 무엇을 하였는지 묵상합시다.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일에 앞서서 선택하신 것은 고독과 기도였습니다. 고독과 외로움은 다릅니다. 주님이 선택하신 고독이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묵상합시다. 고독이란 다른 사람들과의 교제를 의도적으로 자제함으로써 우리 삶에 열린 빈 공간을 창출하는 것이고, 이렇게 인간적인 관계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도 예수님처럼 고독을 선택하고 그 고독 가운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들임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당신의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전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당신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도움이 없이는 스스로 설 수 없음을 아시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항상 보호하시어 모든 유혹과 위험에서 구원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평화를 위한 기도입니다. 주 하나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보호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느님, 하루하루 내 가운데 살아가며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거룩한 성전을 짓는 준비 과정이 어렵고 힘들지라도 그 끝에는 주님이 준비하신 희망과 기쁨이 있음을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서로 배려하며 남을 탓하지 않고 먼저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
또한 새로운 성전은 가난한 사람, 병들고 아픈 사람, 어려움이 많은 사람, 상처받은 사람 등 모두가 함께 두루두루 보살피는 위로의 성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의 집을 통해 마을 어린이와 주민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만남의 터전이 되게 하시며 세상 한가운데 버림받고 학대받으며 고통 속에 지내고 있는 아이들을 위한 교회로 우리 신앙 공동체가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지영철 야고보 교우 가정, 프리스카, 세실리아, 데레사를 주님의 자비로운 손에 맡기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지영철 야고보 교우 가정이 많은 역경의 상처를 이겨내며 부질없는 욕망을 버리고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시며 믿음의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결혼을 통해 한 몸이 된 사람들을 한결같은 애정 속에 하나로 묶어주시어 어버이는 자애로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들은 어버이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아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후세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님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저녁 기도를 마칩니다.
내가 꿈꾸는 그곳은 님이 계신 곳, 정다운 그의 얼굴 바라보며 마음껏 미소 지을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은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과 춤추는 곳, 정다운 그의 팔에 안기어 마음껏 웃어댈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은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과 속삭이는 곳, 정다운 그의 손을 잡고 밤새 노래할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입술에 꿀 같은 당신, 당신의 그 사랑 안에서 나를 녹여주오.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